격 있는 삶을 살고 싶은 정윤진 인사드립니다.
인사부터 격이 있으시네요.
어, 오늘 새삼 인맥의 중요성을 느껴봅니다. 어, 제가 박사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이 맹사과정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이고, 어, 맹사과정에 졸업을 하게끔 도와주신 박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발표는 어, 제가 남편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된 동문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사랑이네, 첫사랑.
어, 제가 이십육 세 되던 시월에 음, 제가 다니던 직장 상사로부터 제 남편을 소개를 받게 됩니다. 어, 소개를 받아서 몇 번 만나보니 음, 사람이 점잖하고 제가 좀 어떤 바라던 좀 약간의 그 품성에 대한 어떤 이상형이라고 할까요? 좀 그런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음, 그 어떤 성격에 대해서 이렇게, 어, 좀 온화하고 이런 거에 마음이 끌려서, 어, 그 제가 이제 몇 번 만나면서, 어, 제 남편한테 제가 이제 좋은 감정을 가지게 되었어요. 근데 제가 수, 이제 스물일곱 살을 향해 가니까 주변에서 이제 중매를 막 할 거 아니에요. 그때는 제가 결혼할 당시에는 보통 이십사 세, 이십오 세 되면 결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음, 제가 이제 이십육 세 말이 되니까 이제 중매가 들어오는데, 제가, 어, 제 남편을 만나면서, 어, 중매가 들어오니까 제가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아버지, 제가 소개받은 사람이 있는데 한번 만나보시면 어떨까라고 했더니 아버지가 한번 만나자고 하셨거든요. 만나자고 해서 어느 날, 어, 아버지가 다방을 정해서, 어, 약속을 잡았답니다. 제 남편이 퇴근하고 이제 다방에서 세 명이서 만났어요. 아버지하고 저하고 남편하고 만났는데, 어, 우리 아버지가, 어, 호주머니에서 종이하고 볼펜을 내면서, 어, 이름하고 주소하고 뭐 이 기타 등등, 어, 한자로 써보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옆에 있으면서 조금 당황스럽더라고. 당황스러워도, 어, 아버지가 또 뭘 체크를 하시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제가 있었더니, 아버지가 이런저런 질문하시면서 그래도 조금 좋은 느낌을 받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헤어졌는데 이제 시간이 또 지났더니 아버지가 한 번 더 보자고 하신 거죠. 한 번 더 보자고 했는데 아버지가 두 번째 만나고 나서는 집에 돌아오셔가지고는 굉장히 고민에 빠진 거예요. 제 남편이 키가 작아요. 근데 우리 아버지가 이제 집에 오셔갖고 어떻게 하셨냐면, 내가 처음 만날 때 다방에서 볼 때 내가 술을 먹고 나가서 키 작은 걸 못 본 것 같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고민에 빠져가지고 이제 집에서 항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키가 작았어, 키가 작았어 이러니까 엄마가 이제 그렇게 걱정되면 그 남의 집 아들 키 작으면 결혼을 안 하면 될 것이지 왜 작은 거에 고민을 하고 그러냐고 그러면서, 그러면 어 십이월에 어 할아버지 제사가 있으니까 제사 지내고 그러면 고모부하고 고모 작은 아버지가 오시니까 한번 만나보자 이렇게 제안을 하시니까 아버지가 좋게 허락을 하셔서 이제 어 제사 지내고 진주에서 이제 근무하고 있는 이제 퇴근 시간 가까운 시간에 어 남편을 만났답니다. 그런데 그 만남 자리에서 어 우리 고모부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시고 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박정희 대통령이 키가 커서 대통령이 되었나, 총각 야무지면 되지, 어 그런 거는 걱정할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해서 어 아버지가 아마 마음이 조금 편안하셔가지고 어 결혼을 승낙하신 것 같아요. 근데 어 이제 십이월 중순이 지나서 어 양가 부모님 상견례를 하게 되었답니다. 상견례를 하고 이제 부모님하고 식사를 하고 헤어진 이후에 저희 아버지가 남편하고 이모부를, 이모를 모시고 어, 사주 잘 본다는 데를 이제 데리고 간 거예요. 저는 데리고 가지도 않고 나는 어디 간지도 몰랐었거든요. 근데 거기 갔는데 남편은 안 간다 소리도 못 하잖아요. 그죠? 거기 가서 앉아 있는데 무슨 말을 하는지도 말 안 들리더래요. 그래서 불편해서 화장실을 가서 한참 앉았다가 돌아오니 거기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는 중에 한 가지 딱 귀에 들어오는 소리가 있더래요. 두 사람 무시 못하는 궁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네요. 그래서 어, 그 사주 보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버지가 또 마음이 좀 편안하셔, 편안해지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월에 어, 신정이 다가오니까 저희 남편이 어, 시골에 같이 한번 갔으면 하는 제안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한테 어, 부여 시골에 가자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하니까 아버지가 한번 다녀오라고 해요. 다녀오는 것도 좋겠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남편하고 이제 시골을 갔답니다. 가, 이제, 아, 가기 전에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그 시골에 가면 외양간에 소가 있는지 또 경운기가 있는지 보고 오라고 하신 거죠. 아마 그렇게 얘기하신 거는 그 구역까지 가서 그 집을 탐문하고 이렇게 하기는 어려우니 가서, 어, 경운기, 소 이런 게 있는 거 보면, 어, 그 사람 집에 살림채를 대충, 어, 짐작할 수 있는 느낌을 받으시려고 그렇게 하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 다녀와서 아버지한테 얘기를 하기를, 아버지 가니까 외양간에 소도 없고 경운기도 없더라 이렇게 얘기하셨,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아버지가 아주 고민에 빠진 거예요. 총각이 키가 작아서 마음에 들지도 않고, 그리고 시골에 살림채도 넉넉하지 않다는 걸, 어, 느낌을 받으니 더 고민에 빠진 거죠. 그래서 아버지가 엄청 고민을 하시다가, 어, 잠깐만요. 어, 고민을 하시다가, 그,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그, 뭐, 어떻게 이 졸업 발표회를 엄청 잘해야 되는데 제가 또 버벅거리고 있네요. 박사님, 박사님 개인 코칭 받은 효과가 없나 봐요. <laughs>
아니요, 너무 잘하고 있어.
그래서, 어, 아버지가 이제 그 제가 이제 그런 우여곡절 끝에 제가 이제 사월에, 어, 사월 일일에 이제 웨딩 마치를 올립니다. 올리는데, 어, 결혼을 하고 정말 이제, 어, 살면서 제가 아버지가 그 어른들이 보시는 눈이 있잖아, 그죠? 근데 그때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총각은 야무지고 사람은 됨됨이는 되어 보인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살면서 저희 남편은 좀 키는 작지만은 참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어떤 그런 걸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 중국에서 근무를 하고 있지만은, 어, 제가 우리 남편이 성실하게 직장 생활하고 있으면서 중국에서 지금 모 회사에서 대표이사직을 맡고 있답니다. 어?
대, 대표 사모님이시여?
어?
대표 사모님.
어, 대표 사모님이 앞으로 사모님으로 모셔주세요. <laughs> 어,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키 작은 거에 고민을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하셨지만, 어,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하거나 하면 큰 사이가, 어, 굉장히 아버지한테 신임을 얻고 이렇게, 어, 지냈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음, 항시 하시는 말씀이 따뜻하게 평범하게 잘 사는 가정을 일구는 걸 원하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열심히 잘 살고 있답니다. 어, 오늘 잘 발표에는, 어, 돌아가신 아버지께 바칩니다. 감사합니다.